안녕하세요. 오늘은 출근 브이로그를 할까 합니다. 회사까지 도착해서 기계 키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근 중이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엄청 덥대요. 25도, 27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자, 그럼 회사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회사 다 왔습니다. 자, 두손정공. 저희 회사 트럭입니다. 회사 트럭.
자, 일하고 있네요. 저희 두손정공 안에 개인 사업자 분이 있어요. 정상기공 업체명이고요. 일찍 나오셔서 네, 일을 하고 계시네요.
자, 회사 도착했고요. 기계 켜보겠습니다. 비상전지 버튼을 열고 자, 기계를 홈에 맞춰주고 그리고 진단 메모리에서 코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끝. 여기는 소재 창고예요. 여기는 뭐 소모품, 그 다음에 당구, 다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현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갈아입고.